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도의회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비례대표 의원 정경민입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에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의 개최, 개최가 확정된 제삼십이 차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의 경상북도 경주 유치를 위해 경북도 차원에서 앞장서 주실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시다시피 APEC은 아시아태평양 경제성장과 번영을 목표로 한 이십일 개국 정상들의 협의체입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일 년 서울, 이천오 년 부산에서 개최로 도시 브랜드 가치 제고는 물론 엄청난 지역 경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APEC 정상회의 경주 유치 시 경북은 구천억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와 오천억에 달하는 부가가치 효과, 그리고 팔천여 명에 대한 일자리가 창출되고 전국적으로는 그 두 배의 효과를 창출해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의 유치 경쟁 지역으로 예상되는 곳은 경주와 부산, 인천, 제주로 경주는 유일한 기초자치단체로서 광역자치단체 세 곳과 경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두의 역량을 결집하지 않으면 APEC 유치를 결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해 시월 경북도의회 삼백삼십오 회 정례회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내실 있는 국책사업 유치를 위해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하는 공동협의체 구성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고 그 이후 집행부로부터 어떠한 답변도 듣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집행부가 의원들의 발언을 신중히 고려하지 않고 형식적인 것으로 넘기는 것을 관행으로 일삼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APEC 정상회 유치는 경주시는 물론 인접도시 포항을 비롯하여 경북 전체로 경제 효과를 확대시킬 절호의 기회입니다. 저는 이번 이공이오 APEC 정상회 유치가 대형 국책사업 유치를 위한 협의체 구성의 첫 번째 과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APEC 정상회 유치를 위해 동분서주하고 계시는 이철우 지사님, 도민 모두가 사활을 걸어야 할 시점에 지사님의 강력한 의지에도 불구하고 집행부는 이번 유치전에 대해 너무나도 미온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행부는 물론 경상북도 모든 시군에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합니다. 경북경제와 산업 발전을 책임지고 있는 최영수 경제산업국장님, APEC 정상회 유치 업무의 주무국장님으로서 반드시 경북에 유치하겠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추진해 주셔야 합니다.
정부의 국정 목표인 대한민국 어디서나 잘 사는 지방시대 실현을 위해 노력하시는 박성수 지방시대 정책국장님, 경제 관련 분야는 담당 업무가 아니라고 치부하지 마시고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APEC 정상회의 유치 시 가져올 수 있는 효과를 살펴보면 이런 노력의 선제적인 조치야말로 대한민국의 지방시대를 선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경상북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김상철 문화관광체육국장님, APEC 정상회의 유치, 유치가 지역의 관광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장인 만큼 지역 컨벤션 및 숙박시설 활용 등에 대한 지원 방안을 통해 힘을 보태야 할 것입니다. 이에 지사님께서도 강력한 의지만큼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대형 국책사업 유치 공동협의체 내에 APEC 정상회의 경북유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도록 요청하여 주시고 경북도의회 차원에서도 힘을 보태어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오는 십이월 유치 신청을 공모하고 내년 상반기 발표가 예상되는 만큼 바로 지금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APEC 정상회의 최적지는 경북이며 그 가운데서 경주가 떠오를 수 있어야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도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도의원의 발언을 또다시 관행처럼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이행해 주시길 바라며 이공이오.